안녕하세요. 유튜브 유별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 방송 민트랑 같이 찍게 됐는데요. 네, 이걸 한번 해볼게요. 제가 유별이랑 같이 찍게 됐어요. 아니, 민트, 제 이름이 유별이고, 네, 그렇게 됐어요. 네, 민트가 들어왔는데 어딨죠?
떨어졌어.
어딨죠?
떨어졌어.
어디 계세요?
잠깐만.
잠깐만요, 오류가. 네, 얘가 민트고요. 저는 유튜브 유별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유별. 근데 이름은 YMCA이네요.
네, 제 이름은 원래 YMCA입니다.
제 이름은 민트인데요. 이름은 그냥 모엔으로 해놨어요.
자, 이제 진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업자, 싱글방과 우리 집에 살인마가 숨어들었다. 처음으로 탈출맵을 만들어본 유튜버 샤. 네, 일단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가요, 민트.
네, 같이 가요. 밥 맞어, 밥 맞어. 밥 맞어.
갑시다.
빨리 가.
네, 먼저 서재 먼저 갈게요. 네, 아주 책이 많네요.
사다리.
사다리에 올라갈게요.
사다리.
아무것도 없네요.
근처에 뭐라도 있으면 죽었을 것만. 한 대 못 올라가겠어.
여기 무슨 글자가 있네요.
괜찮아. 뭐냐?
읽어볼게요.
뭐야 이거?
일기가 있다.
가비는 막혀있는데?
일기가 있네요. 내려와. 네, 2016년 2월 2일 오늘은 야외 수영장을 만들기 위해 재료와 공구기를 배달로 받았다. 아직 진우가 어리기 때문에 공구가 위험하다. 공구를 창고에 넣고 열쇠를 야외 수영장에 숨겨야겠다. 야외 수영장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같이 가, 유별.
빨리 오세요.
네, 나 벌써 배고픈데. 근데 요즘 달리는 게 편해졌음.
그런 건 말 안 해주셔도 돼요. 야외 수영장이 어디 있지? 네, 전망대로 한번 가볼게요.
집 어딘가에 있을걸?
네, 저희가 지금 방송 처음이라서 거기 밖에 죄송합니다.
여기 됐다. 내가 들어왔던데.
저희가 방송 착오가 있어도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튼 저는 민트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땡투베리 망태.
나와봐요. 나와봐요. 답답해 죽겠네. 네, 이게 2인용인지 1인용인지 모르겠습니다. 야외 수영장.
야, 시원해.
같이 가.
아무것도 없다.
열쇠 찾아볼게요.
저기엔 상자 같은 것도 없어. 잠깐만, 뭐지? 어떤 표지판이. 이건 창고 열쇠다. 빨리 열쇠 열어봐야겠다.
내가 할 거야. 레버.
내 표지판 얻었음. 그래.
아, 배고프네요.
안 돼. 어떻게 올라가?
이게 탈출맵이 재밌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마검 탈출맵인데 별로 재밌진 않...
무슨 마검이야?
마검이야.
근데 어떻게 올라와?
저기 강아지가 있네?
잠깐 이거 어떻게 올라가니?
가볼게요. 저기 계단 있을 거야.
아, 여기?
여기 늑대가 많네.
같이 가. 아, 짜증나네.
지금 민트민트가 물속에서 이제 빠져나왔네요.
에휴.
빨리 와요.
알았어요.
빨리 와라. 하이, 늦은 벌.
알았다. 아이, 그만 좀 때려.
창고가 어디 있지? 여기 근처, 아, 저기 있다.
여기 창고, 여기 레버. 나 엄청 배고파, 지금. 자꾸 좀 걸어야겠다, 엄청.
이럴 수가. 아버지가 목이 절단된 채 머리만 땅에 굴러다니다니.
빨리 어머니를 찾아야겠다. 어머니에게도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 1층 어머니 방으로 가보자. 1층 어머니 방. 1층, 1층.
머리를 한번 캐볼까요?
아니.
징그럽나?
1층 어머니 방. 여기가 1층 아니야?
주방이다.
어머니 방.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스토리 1. 엄마가 사라지셨다. 우리 집에 살인마가 있는 것 같다.
너무 무섭다. 에이, 나와봐, 나와봐. 나도 이대로 죽는 건가?
순간 2층 침실에서 비명소리가 들렸다. 꺄! 빨리 가야겠다. 어머니까지 잃기 싫다.
가기 전 이 주방에 칼을 가져가야겠다. 주방에 칼. 아까 여기 앞에 주방 있었잖아.
얼른 와서.
칼.
바로 앞이야. 어?
뭐가 칼이야?
내가 곡괭이 가져갈 테니까 넌 칼 가져가.
아? 철검.
가자.
뭐지? 곡괭이를 침실문으로 부수래. 침실문.
침실?
응.
침실 위층에 있었어.
그래. 침실문을 부수랬어. 근데 나 그나저나 지금 너무 배고픈데.
나도 배고파.
야, 나 더 배고파. 달리는 게 편해져서 가지고.
어디를 보시라고?
그 침실방을 부수라고 하기로 했는데 침실방. 아, 여긴 거 아니야?
아, 침실 저긴가?
여기야. 부수려면 굳이 안 부숴도 되잖아.
됐다. 침실이다. 어머니도 아버지처럼 죽으셨다. 눈물이 쏟아졌다.
그리고 생각했다. 죽인다. 죽인다. 고통스럽게 죽일 거라고.
살인마는 유리창을 부수고 탈출한 것 같다. 도주 중에 유리 파편이 찔러서 피를 흘리고 갔다.
피 흔적에 따라가자. 피 흔적, 여기다.
아야.
아야. 되게 아프네요.
잠깐만, 나 가다가 뭐라도 캐야 될 것 같아.
저기 동물도 많던데.
잠깐만, 나 좀 배고파 좀.
잠깐만. 저희 잠깐. 아, 잠깐만요. 빨리 와요.
잠깐.
빨리 가요. 빨리 가자.
알았어. 여기로 가자. 아니,
핏자국이 엄청 많네.
근데 피자국이 더 선명해졌어.
왜 이렇게 선명하지?
의식 다 찔러.
얼마 가지 않아 출혈로 살인마가 죽어 있었다. 복수심에 불타나는 칼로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을 찔렀다.
엔딩 들어가세요.
야! 어머.
아, 왜 때려?
엔딩 벌써 끝난 거예요? 짜증나네. 나는 엄마 아빠를 잃은 채 고아가 됐고 우리 집은 경찰이 통제했다.
10년 후 나는 후유증을 극복하고 이런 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경찰이 되었다.
누구보다 이런 일을 고통을 잘 알기에 그리고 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했다. 엔딩.
엔딩.
뭐야, 이게 끝이야?
잠깐만. 여러분, 저 민트인데 이거 너무 빨리 끝나지 않았나요?
아, 이거 꿀잼, 아니 노잼, 핵노잼. 이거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세요.